끔찍하구나.
가라고 하면 아, 잡으면 어떡해!
끔찍하구나. 안녕. 오아후에서 이걸 샀는데 이게 여기서 못 본 게 있어서 이것도 지금 하나 더 사려고요.
저거만 얼마인지 모르겠어. 왜냐면 텀블러랑 같이 계산을 해가지고. 꿀이야.
오리지널 아사이볼로 아침을 가볍게 먹고 오늘은 다시 코나를 떠나서 호놀룰루로 들어갑니다.
저기 보니까 one portion으로
그런 얼추. 사실 하와이에서 뻔한 것 같아도 포케가 넘버원은 넘버원인 것 같아요. 공항에서 먹을 포케랑 그리고 과일을 좀 샀습니다. 저기 직원분한테 한국에서 왔는데 코스트코 회원이다 카드 보여주시면 직원 카드로 이걸 열게끔 해줘요.
이게 지금 갤런당 4.7불이야.
아마 한 우리
대부분 오면서 보니까 뭐 한 5.0, 5.2? 그러니까 약간 제일 싸지.
여기가 제일 제일 싸지. 자, 이제 코나를 떠나서 다시 호놀룰루로 갑니다. 지금 저희 공항에서 와이키키까지는 한인 택시를 불렀습니다. 회사명이 노팁이에요. 노팁. 한국 사람한테 아주 딱 맞는 이름이죠. 여기서 하루 저희 이제 가볍게 묵고 내일 이제 서울로 돌아가니까 오늘은 이 근처에서 비키라고 이 동네 시티바이크가 있거든요. 그거 빌려 타고 좀 하와이안 피자 먹고 그러려고요. 이 비키를 빌려서 타보려고 하는데요.
Buy a Biki plan.
이쪽에는 기어가 있고 이쪽에는 이걸 땡땡이가 있습니다. 그냥 도시에서 경쾌하게 힘 안 들이고 달리기엔 딱 2단이 좋은 것 같습니다.
할만해요.
아, 힘들어.
하와이에서 시티바이크 탄다고 라파 티셔츠 챙겨온 여자. <laughs> 아, 오늘 아침까지는 빅아일랜드에서 랭글러 타고 다녔는데 <laughs> 갑자기 와이키키 와서 시티바이크로 바뀌었다. 저희의 목적지인 파타고니아에 도착했습니다. 뭐 다른 거보다도 하와이에서만 살 수 있는 그런 에디션이 있을까 해서 와봤습니다. 여기가 파타고니아 하와이 매장에서만 살 수 있는 티셔츠들이 어떤 거 날치?
물고기. 어.
저게 제일 크지?
바지는 없네. 전혀 없나? 5분 남았어.
예쁘네. 티셔츠, 아까 그 티셔츠 로고네.
어.
하와이.
예쁘지? 예쁘지?
아, 이거 뭐 디자인을 좀 유명한 사람이 했나 보네.
거의 그림이야. 되게 예뻐. 잘 골랐어.
음.
오케이, cool.
<laughs>
If you don't mind, would you please get rid of this?
Yeah.
Because I just want to wear it right now. <laughs> Thank you so much.
There you go. And I can, oh, okay. <laughs>
Okay, thank you. Bye bye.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이제 피자 먹으러 갑니다. 지금 정면에 보이는 플로랄리아라는 피자집인데요. 파타고니아에서 한 뭐 10분 안짝으로 걸은 것 같습니다. 저희는 페퍼로니에 파인애플 토핑을 추가해서 하와이안 피자로 먹어볼 생각입니다. 여기가 지금 뭐 실내가 있는 그런 레스토랑이 아니라 약간 푸드트럭식으로 그렇게 운영하는 곳인가 봐요.
Hawaiian pizza, please.
와, thank you.
Thank you. 페퍼로니에 파인애플 토핑을 추가한 피자가 나왔습니다. 저희가 방금 코나에 있다 왔잖아요. 근데 이 식당이 있는 곳이 코나 스트리트라는 곳에 있고, 그리고 여기가 오후 4시부터 저녁 8시까지 하루에 4시간만 장사하거든요. 게다가 또 일주일에 몇 번 장사를 안 해요. 그래서 오늘 이 피자를 먹는 건 여러모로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완전히 달라.
다르다고?
응, 완전히 달라.
그러네. 뭐냐 이거. 아무튼 뭐 호놀룰루 오시면 일단 파타고니아에서 그 하와이 에디션 티셔츠나 뭐 이런 거를 좀 구입하시고, 뭐 구글 맵으로 여기 영업하는 날인지 확인하셔서 여기가 만약에 열어 있으면 한번 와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파타고니아에서 옷을 사면서 스티커 좀 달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뭐 몇 가지를 줬는데 뭐 이런 로고나 뭐 이런 거는 뭐 그러려니 해도 얘는 정말 호놀룰루 에디션이잖아요. 이런 거 좀 많이 달라고 그래서 꼭 얻어오세요. 너무 예쁩니다.
유리를 깨고.
그냥 바다 따라서 쭉 올라가자. 와, 호놀룰루의 선셋입니다. 개들의 천국이야. 개들의 천국.
지금 크록스 매장에서 하와이에서만 살 수 있을 것 같은 참을 이렇게 좀 누구 선물 주려고 여러 개 샀거든요. <laughs> 이 참만 지금 가격이 50불이에요. 거의 50불. <laughs> 아, 이제 저희 모델 S가 구형이 됐습니다. 어때? 느낌 어때?
사고 싶지. <laughs> 그럼.
괜찮아? 아, 개인적으로 모델 X 검정 색깔 너무 좋아합니다. 한번 안에 살짝 볼까요? 좋네. 우리 돈 벌어서 이걸로 바꾸자.
다음은 무조건 모델 X 블랙으로 가자. 이거 all black, 오빠.
All black 좋네.
실내까지 all black. In South Korea. And I'm very interested in the new version of Model X, but I couldn't find in my country yet. That's why.
쓰레빠나 보러 가자. 쓰레빠나 보러 가자고. 아, 집에 이걸 하나 설치해야 되는데. 이제 음료수 사서 숙소로 들어갑니다.
나는 오리지널 로코모코.
아, 그래? 그럼 그거 하나랑 바나나 프렌치 토스트 시킬까? 바나나 프렌치 토스트. 그리고 로코모코.
음.
저희가 L&L이라고 하와이에 되게 여러 군데에 있는 약간 김밥 천국스러운 그런 곳에서 로코모코를 한번 먹어봤는데 여긴 벌써 고기 느낌이 다르네. 완전 다르네요. 다른 음식이네.
촉촉촉.
맛있네. 여기가 가격도 뭐 괜찮은 편이고요. 되게 잘 나오는 거 보니까 아침 먹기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와이키키에서 약간 이런 분위기 드시고 싶으시면 강추 강추.
심지어
사실 밥에 뭐 함박스테이크에 계란, 사실 어떻게 보면 뻔한 메뉴잖아요. 근데 여기는 진짜 맛있어요. 여기 거는.
밑에 시럽이 이렇게 많은데 뭐. 밑에 시럽이 가득이야.
이 정도만 할 줄 알면 <laughs> 장사해야 돼.
아, 이 정도만이 뭐야.
아, 너무 만족스러운 아침을 먹었습니다. 기대하지도 않았는데.
하와이에서의 정말 마지막 일정으로 하얏트 1층에 있는 카이 커피에 왔습니다. 여기서 카이 라떼를 마실 건데요. 미국 사는 제 여동생이 하와이 올 때마다 매번 매일 여기서 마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와봤습니다.